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상담을 하면서도 차마 눈물을 삼키기 어려웠던 한 어머니와 막내 아들의 이야기입니다. 이 가족은 모두 미국에 이민을 왔습니다. 그중 막내 아들은 겨우 11살, 낯선 나라, 낯선 언어. 하지만 그 아이는 언제나 씩씩했어요. 그리고 매일 밤 엄마에게 꼭 안겨 말하곤 했습니다. 엄마, 내가 커서 엄마 호강시켜줄게. 엄마는 웃으며 머리를 쓰다듬었죠. 그래, 우리 막둥이, 엄마는 너만 있어도 호강이야. 하지만 그 말이 그렇게 오래 엄마의 가슴을 파고들 줄은 그땐 아무도 몰랐습니다. 아들은 어른이 되자마자 일을 시작했고 첫 월급을 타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는 줄 아세요? 바로 생명보험 가입이었습니다. 수혜자는 엄마. 엄마는 웃으며 말했어요. 내가 네 생명보험 탈 일이 뭐가 있다고. 그냥 네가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. 아들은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말했어요. 엄마는 무조건 지켜줘야지. 그 한마디에 엄마의 마음은 따뜻하게 그저 그 아이가 기특하고 고마웠습니다. 그때는 정말 그저 그랬어요. 하지만 행복은 언제나 예고 없이 깨지기 마련이죠. 아들은 30도 되기 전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. 처음 진단을 받던 날 의사 선생님의 입술이 움직이는 순간 엄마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대요. 머릿속에는 단 한 가지 생각만, 우리 막둥이는 안 돼, 제발. 투병 중에도 아들은 항상 엄마를 먼저 걱정했습니다. 기운이 조금이라도 남으면 엄마에게 말했대요. 엄마, 나 여행 가고 싶어. 엄마랑 같이. 그 말에 엄마는 억지로라도 웃으며 말했죠. 그래, 우리 어디든 가보자. 넌 이겨낼 거야. 엄마가 네 옆에 있잖아. 그래서 두 사람은 유럽 여행을 함께 했습니다. 젊은 아들은 고통을 숨기고 엄마를 바라볼 땐 언제나 환하게 웃었습니다. 여행 사진 속에서 엄마 손을 꼭 잡고 있는 아들의 손. 그 손이 엄마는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엄마, 나 가도 엄마 혼자 두지 않으려고 보험 들었어. 엄마는 울면서 고개를 저었죠. 하지 마. 그런 말 하지 마. 엄마는 너 없으면 안 돼, 안 돼. 하지만 아들은 마지막까지 엄마 손등을 쓰다듬으며 웃어 보이려 했습니다. 3년의 싸움, 3년의 희망, 그리고 3년의 기도.
하지만 결국 아들은 엄마에게 마지막 미소를 남기고 저 세상으로 떠났습니다. 며칠 뒤 엄마에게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아들이 가입해 놓았던 그 생명보험의 지급 안내. 엄마는 서류를 손에 쥔 채 주저앉아 울었단 말만 했습니다. 내 아들, 너는 떠나고 나서도 엄마를 지켜주는구나. 그게 아들이 남긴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. 그리고 평생 꺼지지 않을 엄마의 불빛이 되었죠. 보험은 돈이 아니라 남겨진 사람을 위한 사랑의 형태일 때가 있습니다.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던 그 마음은 결국 누군가의 삶을 붙잡아 줍니다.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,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이 끊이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사랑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파트너 제니스 윤입니다.